맨날 수능 국어는 사고력이 필요하네, 배경 지식을 키워야 되네 이런 소리가 돌고, 학생분들도 선생님 배경 지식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뭐 책을 읽어야 될까요? 이런 이야기가 도는데 고일 기출부터 풀어라, 뭐 관련된 책을 읽어봐라 이런 막연한 대답 말고 제대로 된 해결책은 없잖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가 더 이상 수능판에 나오지 않도록 오늘 그냥 이 문제에 대해 종결짓고 관뚜껑 닫아버리겠습니다. 사고력과 배경 지식을 기를 수 있는 진짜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여러분들이 지문을 읽으실 때 자꾸 독해가 끊기고 독해가 느려지는 이유는 머릿속으로 이미지가 바로바로 떠오르지 않아서인데요. 이 모든 이유는 바로 어휘에서 나옵니다. 이 독해라는 게 읽을 독에 풀해인데 일 등급 학생분들은 문장을 읽거나 그 단어를 봤을 때 빠르게 풀이가 돼요. 배경 지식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어려운 단어들을 쉬운 단어로 빨리빨리 치환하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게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지문과 대화하다가 오해가 생기고 독해가 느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레전드 오역 사건이 있었어요. 요즘 분들 마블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We are in the end game now라는 대사가 있었는데 가망이 없어라는 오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엔드게임이란 단어 자체가 최종 국면이다, 결정적 단계다. 그러니까 이런 단어를 알았으면은 오해가 안 생기고 오역이 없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휘력은 굉장히 중요하다. 저만의 뇌피셜이 아니고 평가원에 가보시면은 수능 학습 방법 안내가 있고 이렇게 준비하라고 친절하게 피디에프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하면은 학습 방법에는 뭐 기본 지식과 개념 원리 이해, 기초적인 어휘의 의미와 용법 습득, 뭐 독서에는 어휘력, 문학에도 어휘력. 그만큼 어휘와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방법은 뭐였냐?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찾아보세요. 뭐 네이버에서 검색해보세요. 구글링하세요. 이건 저때 하던 거고 이거 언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에이아이 시대니까 챗지피티를 이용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지피티님, 제가 수능 국어에서 사고력을 키우고 배경 지식 쌓고 싶어서 그런데 단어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단어 뜻, 한자풀이, 예문, 동의어, 영단어, 배경 지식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챗지피티가 바로 친절하게 네 알겠습니다. 단어 뜻, 표준 국어 대사전 기반으로 정확하게 설명하겠다고 대답을 해주고요. 예시를 한번 좀 들어드릴게요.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십 분에서 십오 분은 집중해서 속독해라, 문제풀이 하시고 채점 안 한 상태에서 정독하면서 이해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고 나시고 채점하시고 해설지 보시고 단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서 지문이나 해설지에 이런 단어들이 나왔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검색해보고 생각해보신 분이랑 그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었던 분이랑은 이 작년 수능의 개화 지문에서 이 접근하는 힘 자체가 갭이 엄청 심할 거다. 그래서 언제든 어떤 지문을 보셨을 때 그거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을 할 수가 없어. 그럼 검색해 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문학도 마찬가지예요. 개념어 뭐 인강을 백날 보시거나 그걸 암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작년에 뭐 대구 표현이라는 개념어가 나왔어. 대구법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뭐 검색을 해보자는 거죠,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정확하게 나와요. 의미나 형식이 비슷한 두 구절을 짝지어서 나란히 배열하는 표현 기법이다. 어, 그럼 가시를 가보면은 네 행색을 보아하니 허리 위로 볼짝 쉬면 배적삼이 김만 남고, 허리 아래 굽어보니 헌 잠방이 노닥노닥이다. 아 그래, 그러면은 지금 두 구절 짝지어서 나란히 배열됐어. 그리고 외양을 묘사했어. 대상의 처지 드러나. 그럼 이건 맞는 선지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개념어를 그때그때 습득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뭐 고전 소설에서는 호칭이나 그때 당시에 쓰였던 물건 같은 거는 검색해 보시면은 분명히 독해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의문점을 가지실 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이건데, 기출이나 이비에스 할 때 그때그때 찾아보시면은 얼마 안 걸릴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책 많이 읽은 친구들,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사회 현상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한 친구들이 일 등급을 받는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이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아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하시는 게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몰라도 되는 단어 아니에요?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 있어. 앞뒤 맥락으로 유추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유추하는 능력 정말 중요한데 어, 단어를 그냥 기본적으로 많이 아시고 한자에 대해서 아시거나 동의어를 아시거나 영단어를 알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빠른 유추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몰라도 되는 단어는 없다. 좀 알아놓으시면 분명히 쓰임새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단어를 찾아보면 그게 시험에 나오나요? 근데 이걸 모르니까 찾아보시는 거야. 뭐 수능에 무슨 단어 나올지 알면은 그것만 보시면 되겠죠. 근데 모르니까 그냥 평가원 기출이랑 이비에스에 있는 모르는 단어들은 그냥 그때그때 찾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독서 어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찾아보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전반적으로 어휘력과 사고력과 배경 지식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큰 그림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정리를 하면은 제가 원래 이 썸네일을 사용하려고 그랬어요. 어, 안성재 셰프님인데 이분은 뭐 음식에서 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고 디테일을 음미하시잖아요. 수능 국어도 마찬가지다. 단어와 문장을 음미하시는 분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방법으로 어휘력 키우시면서 사고력과 배경 지식을 한꺼번에 확장하셨으면 좋겠고, 더불어서 독해력이 늘어나는 것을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